우후, 밀어버렸다.
Here's Johnny.
아, 뭐야, 뭐야, 이 새끼 뭐야? 어, 뭐야? 아, 뭐야? <laughs> 아, 뭐하는 놈인데 이거? 아, 뭐하는 놈이야? 아, 나 조준경 쓸게. 나 쓸게. 간다! 간다! 3, 2, 1! 전술 조준경 준비 완료!
봉쇄죠?
용이여, 적들을 삼켜라. 그렇지! 그렇지, 이 새끼! <laughs> 오! 아, 아, 아!
Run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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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으아! 마지막이다!
R.
뭐야, 미친놈 아니야, 이거? 이거 정신 나간 거 아니냐? 야, 나 튕겨내기 쓰고 있는데 나한테 다 박는 거 맞냐, 그거? 아니, 진짜 쏘는 거 맞냐고, 친구야. 아, 이해가 안 돼서 그래. 아니, 나 튕겨내기 쓰고 있는데 왜 자꾸 쏘냐고.
올라갑니다.
아, 이렇게 올려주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
오, 미친놈. 왜 나한테 그래. 으아, <laughs> 패시브 나이스.
그리고 터져버려!
여기로 가서 일로 들어가서 올라간 다음에 저쪽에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시프트 한번 쫙 써가지고 한 명 떨구면 가자! 나이스! 두 명! 뭐야? 왜 한 명이야? 왜 한 명이야?
아주 작은 자동차.
으아! 가자! 돼지야! 가라! 와, 말도 안 돼! 말도 안 돼, 이 돼지 새끼야! 안녕. 너네한테 안 죽어, 이 자식들아.
아니, 왜 안 따라가는 거야?
가자! 죽어 이 새끼. 아, 미안하다. 미안하다.
어디 가세요?
오지마 이 새끼야. <laughs> 으아! 지나갑니다.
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요.
와. <laughs>
못 맞췄지롱.
타이어 바꿀 때는 풀고 앞으로.
옹세죠?
뭐야? 얜 바보 아니냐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빵! 죽어!
오케이.
미끄러지고 있어.
<laughs>
잡았죠?
죽어! 죽어 이 새끼야.
잡았죠?
너 가. 일단 가. 그래, 너 가. 너도 가. 너도 가. 너네도 다 가. 다 가. 으아!
아이쿠.
할 말이 없네.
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요.
아, 미친. 제발 그쪽에서 석양에 뒤지지 마세요. 으아, 죽어!
안 돼.
뭐야, 제가 죽는다.
떨어집니다.
꺼져 이 새끼야. 제발 얘네만 죽이면 돼. 나이스. 죽어. 죽어. 말도 안 돼. 설마 지냐? 제발. 지냐? 아니 말도 안 돼 진짜.
또 졌어!